저는 지금 헤르페스 바이러스 각막염이라는 질환을 앓고 있는데 이게 정보가 많이 없어서 공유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추가적으로 저도 이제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날짜로 제 증상이 어떤지 기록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일단 작년 십이월 말부터 좀 무리를 해서 눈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앞이 잘 안 보였고, 근데 미루고 미루다가 어, 병원을 일월에 동네 병원을 갔는데 거기서 조금 심각하다는 얘기를 듣고 이월 달에 조금 더 큰 병원을 갔는데 거기서도 소견서 써주면서 대학병원으로 가라 해서 삼월 십팔일 날 처음으로 서울 아산병원 대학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릴 거는 저는 타이거슨 각막염이라는 그 선천성 각막염을 일단 앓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헤르페스 각막염이라는 게 하나가 더 그 발병을 한 거고, 아, 그 두 개의 증상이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인지를 못하고, 아, 또 그 타이거슨이 또 재발했네 그냥 이러고 제가 참았던 거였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헤르페스라는 바이러스에 새롭게 감염이 됐던 거예요. 두 개 다 증상이 비슷한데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음, 빛을 보면 그 엄청 따갑고 시렵고 눈물이 나요. 그래서 잘 쳐다보지 못하고, 또 환한 걸 봐도 그렇고 핸드폰을 봐도 모니터를 봐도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여러 개로 보이고 갑자기 시력, 시력이 확 저하가 되거든요. 항상 그 이물감이 있고 빨개지고 어, 그래서 일상생활 할 때 좀 불편해요. 항상 사람들이 너 왜 인상 쓰고 있냐, 찡그리고 있냐 이러는데 이게 눈이 아프니까 저도 모르게 계속 찡그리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먹는 약이랑 안약을 처방받아서 계속 지금까지 쭉 그렇게 복용을 하고 있어요. 먹는 약은 에크로바정이랑 가스터정이라는 그 약이고, 넣는 안약은 토브라덱스 점안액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스테로이드 성분이 함유가 돼 있나 봐요. 대학병원 몇 번 갔는데 제 증상이 그때는 호전이 됐거든요. 이거를 심할 때는 하루에 세 번 넣고, 이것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 넣고, 증상이 좀 완화가 됐을 때는 이거는 하루에 두 번, 이것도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이렇게 줄이고, 마지막 치료에는 자기 전에 한 번, 그리고 이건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이렇게 제 상태에 봐가면서 이제 교수님이 그렇게 처방을 해주셨어요. 아직도 혼탁이 남아있고 각막 혼탁은 사라지지 않는다 라고 해서 시력이 떨어진 건 있지만 그래도 그 전에보다 완전 많이 좋아져. 그리고 이 빛을 봐도 눈물이 원래 그냥 바로 주르륵 흘렀는데 사월 말? 그때 당시에는 조금 눈부시다 요 정도까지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그래서 그 일, 이 주 뒤까지 치료를 지속하고 몇 달 뒤에 보자, 한 네 달, 다섯 달 뒤에 보자 하고 예약을 그때로 잡고, 이게 재발이 굉장히 많은 병이래요. 헤르페스 각막염이 재발이 어, 많대요. 근데 재발을 할 때마다 대학병원에 올 순 없다. 그래서 이 먹는 약을 넉넉히 처방을 해줄 테니까 증상이 심해, 심해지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을 꼭 이 넣는 토브라덱스는 의사 처방 없이 함부로 넣지 말아라. 그래서 동네 병원 가서 확인 후에 이제 넣어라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거를 메모에 써놨었어요. 근데 제가 재발하면 이제 먹는 약이랑 안약도 있으니까 저 스스로 임의로 이렇게 <laughs> 그 먹고 넣고 하면 되는, 된다고 그렇게 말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한 거예요. 오월, 유월 이렇게 두 달 동안 재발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좀 피곤하고 면역력 떨어지고 하면 바로 재발하더라고요, 이 바이러스가. 그래서 약 넣고 안약도 넣고 했죠. 그러면은 또 한 일주일 넣으면 괜찮아졌다가 한 삼 일, 사 일 뒤에 또 재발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거의 한 달에 삼십 일인데 거의 뭐 이십 며칠을 약을 넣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맞나? 의사 처방 없이 내가 이렇게 약을 넣고 먹어도 되는 게 맞나? 싶어서 이제 며칠 전에 다시 병원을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알았죠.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었다는 걸. 뭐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일단 그 제가 진료받았던 교수님은 예약하면은 몇 달은 기다려야 돼서 다른, 다른 선생님한테 받았는데 어, 이 토브라덱스라는 약을 쓰는 거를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의사 스타일마다 다르긴 한데 일단은 먹는 약으로만 염증을 조절하는 걸 추천하셨고, 이 토브라덱스 그 안 넣는 걸 추천한다면서 저한테 한 십 분 넘게 설득을 하셨어요. 이걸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그래서 제 기억으로, 아, 이것도 며칠 지나가지고 확실하지는 않지만 제가 기억하는 선에서 말해볼게요. 이 토브라덱스가 토브라랑 덱스 이렇게 두 가지 성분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는데, 토브라는 토브라마이신이라서 이게 항생제래요. 음... 저항성이 있는 세균이 발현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 기간 동안에만 사용을 해야 된대요. 왜냐면 이, 이 토브라마이신 성분이 어, 각막에 손상을 좀 초래할 수가 있고, 어, 너무 많이 쓰면은 이게 바이러스가 활성화된다고 했나? 그리고 덱스는 덱사메타손이라는 성분인데 이거는 염증 억제 작용이 있는 염증 억제제 성분이래요. 근데 이 부작용으로는 이걸 많이 썼을 때는 녹내장이나 백내장이 나타날 수 있고 안압이 오를 수 있다, 이런 부작용이 있고, 이 덱스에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거를 계속 쓰면은 재발 위험이 증가하고 각막이 손상될 수 있다. 그리고 아 이거를 약을 검색해보면 단순 헤르페스 각막염 환자랑 각막 바이러스 감염에는 투여하지 말라고 돼 있어서 좀 처음부터 좀 의심스러웠지만 이제 대학병원 교수님이 한 거니까 그냥 믿고 치료를 했거든요. 그리고 저한테 효과가 있어서 좀 나아졌고, 근데 이제 설명을 들어보니 제가 눈에 지금 염증이 있잖아요. 이게 염증을 줄여주는 대신에 바이러스를 활성화시킨대요. 그래서 이 먹는 약으로 바이러스를 잡아준대요. 그래서 이 먹는 약이랑 안약은 꼭 반드시 같이 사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먹, 그 안약만 넣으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은 바이러스가 더 많아져가지고 계속 재발하고 그러면은 부작용도 생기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먹는 약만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던가, 두 번째는 진짜 진짜 아프고 정말 못 참겠으면 한 일주일 약을 넣겠다 다짐하고 그 기간 동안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라, 이렇게 어, 강조를 하셨어요. 처음에 토브라덱스도 제가 이 인공눈물 두 박스랑 이 토브라덱스랑 처방을 해달라고 했어요. 약이, 먹는 약은 아직 있는데 이게 안약 거의 다 썼다 이러니까. 근데 이거는 함부로 제가 뭐 처방을 해드릴 수 없다. 기존의 교수님께서 투여 중지라고 되어 있고 따로 메모나 이런 게 확인이 안 된다. 그래서 진짜 안 해주려고 하고 저 눈도 걱정하고 이게 계속 오래 써서 좋은 약이 아니다 이렇게 막 계속 설득을 해주셨는데, 제가 엊그제 갔을 때는 진짜 너무 아픈, 너무 아프고 눈도 잘 못 뜨는 그 상황이었어가지고 아 진짜 저 눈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너무 아파서 울고 싶을 정도였거든요. <laughs> 그리고 일상생활이 거의 안 됐어요. 회사 가서도 모니터에 글씨가 안 보이니까, 이게 모니터면 진짜 한 요 정도 가까이 봐야 이제 겨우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가까이 가면 또 안 되고, 이제 위에 천장에서 빛이 있는데 그 빛이 너무 눈부셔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봐야 어, 겨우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 심해졌었어요. 한 이번 주 화, 화수목 이렇게 한 삼 일은 너무 힘들었어서 가만히 있어도 이게 눈을 뽑고 싶을 만큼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너무 힘들다 하니까 음, 약을 처방을 해주셨는데 거기 약 처방해주시는 분이랑 이 선생님이랑 두 분이서 엄청 걱정스러운 눈빛과 그 말투로 여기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고 뭐 이런저런 부작용 말하면서 아 이게 결국에는 각막 손상을 초래할 수 있고 해서 막 많이 추천하지 않는데 막 이러면서 저를 계속 붙잡아. 그래도 너무 아파서 일단 처방해달라고 어쨌든 제 상황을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어, 일상생활이 불가할 정도로 아프다. 그러니까 먹는 약 넣고 안약도 넣어봤는데 확실히 이 안약을 넣을 때 바로 그 효과가 직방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목요일날, 목요일날 이 안약을 넣고 금요일날 바로 괜찮아졌어요. 진짜 신기하죠? 이번이 거의 역대급으로 아팠어요. 어떻게 아팠냐면 이게 속눈썹이 한 두세 개가 빠져서 눈 속에서 굴러다니는 듯한 느낌이에요. 음, 이번에는 양쪽 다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왼쪽이 더 심했거든요. 근데 왼쪽 눈을 떠도 아프고 감아도 아프고 이제 계속 속눈썹이 계속 쉬도 때도 없이 굴러다니는 느낌이라서 화장실 가서 막 빼보려고도 하고 뭐가 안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실 눈곱? 그게 각막이 건조하면은 이렇게 뭐 세포가 떨어져 나온 건가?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아픈 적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나? 해서 막 떼보려고 노력도 하고 했는데 뭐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죠. 속눈썹도 안 나오고 그냥 증상이 그래요. 여기 통증이 심하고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아파서 진짜 스트레스 최고죠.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그날 목요일날 병원 갔다 와서 일찍 잤죠. 아, 그날 운동 갔구나. 아무튼 그래서 일찍 자려고 누웠는데 음, 눈을 감아도 계속 그 이물감, 속눈썹이 몇 개 있는 것 같은 그런 통증, 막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과 눈물이 그냥 계속 나요. 아프니까 눈을 뜨고 있어도 눈을 감고 있어도 눈물이 이 눈 주변에 <laughs> 좀 묻어있고 그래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제가 원래 머리만 대면 바로 잠드는 편인데 그날은 계속 아파하다가 잠들었고 그 금요일날 일어나니까 진짜 괜찮은 거예요. 나아진 거예요. 하루 만에. 그래서 진짜 행복했어요. <laughs> 어, 잘 보이고. 막 시력은 떨어지긴 했죠. 근데 아팠을 때는 체감상 거의 안 보이니까 영 점 이? 뭐 요 정도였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눈동자가 있으면 그 각막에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혼탁이 생기니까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보이거든요. 답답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한 영 점 오 정도, 영 점 오나 영 점 육으로 올라오지 않았을까. 그 전에 보이던 것보다 살짝 덜 보여서 체감상 그렇습니다. 그래도 통증은 많이 사라져서 지금 매우 해피하다.
어쨌든 치료는 제가 어, 삼월부터 계속 해오고 있고 오늘은 칠월 육일 토요일이고 치료한 지는 네 달 됐지만 이 증상이 발현된 거는 작년 십이월이라서 총 칠 개월? 칠 개월 정도 아픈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제가 시간의 흐름별로 언제 아팠고 언제부터 병원을 다녀서 어떻게 치료를 하고 어떤 약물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아플 때 증상 이런 걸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이 먹는 약이랑 안약 이렇게 두 개 쓰고 있는 게 저한테는 효과가 어, 직방인 것 같아요. 효과가 정말 좋고 어, 저는 의료 지식이 없, 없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 플러스 제가 네이버에 약, 의약품 검색한 거 이거 두 가지를 토대로 어, 제가 이해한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틀릴 수 있고 부정확할 수 있어서 그냥 참고용으로만 어, 알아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원인이 없대요. 헤르페스 바이러스 각막염. 평생 그러니까 완치가 없다고 알고 있어요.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바로 재발을 쉽게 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어, 특히 눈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헤르페스 바이러스 각막염을 앓고 계신 분이라면 방치하지 말고 무조건 빨리 병원에 가고 선생님 말 잘 듣고 약 제때제때 챙기고 그래서 치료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관리를 열심히 하면 뭐 일 년에 한 번 재발하는 사람도 있고 몇 년에 한 번 재발하는 사람도 있나 봐요. 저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재발을 하는데 그건 제가 안 쉬고 뭐 너무 일정도 많고 바빠서 그런 거지만 여러분들은 잠 많이 자고 면역력 챙겨서 빨리 치료하고 재발도 안 하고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